아토피의 원인과 치료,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건강한 유튜브 채널은 건강의 신.
안녕하세요. 건강의 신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내 몸을 위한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가세요. 오늘은 아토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토피는 피부에 발생하는 만성적인 염증으로 가려움증, 발진, 피부 건조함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이 증상은 신체적인 불편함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아토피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전적인 요인, 환경적 요인, 면역 시스템의 이상 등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예방을 위해서는 환경적 요인을 제한하고 면역 시스템의 건강을 유지하며 항체를 생성하여 면역 시스템의 기능을 강화하는 등의 방법이 필요합니다. 아토피의 치료는 증상의 종류와 심각도에 따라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증상을 완화시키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테로이드를 비롯한 외용제나 내복제, 항히스타민제, 면역 억제제 등을 사용하여 염증을 줄이고 가려움증, 발진, 피부 건조함 등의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또한 광선요법을 통해 증상을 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광선요법은 가벼운 아토피 증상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자외선 치료입니다. 하지만 아토피는 일시적으로 완화되더라도 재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의료 전문가와 함께 적절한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이어서 아토피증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나쁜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토피 환자들이 섭취하기 좋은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연어, 참치, 고등어 등은 염증을 억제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작용이 높은 채소와 과일인 블루베리, 스트로베리, 아보카도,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등은 염증을 억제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기나 달걀, 콩, 두부 등의 단백질은 피부 세포를 유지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토피증 환자들이 부족한 비타민과 미네랄인 비타민C, E, 아연, 마그네슘 등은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반면 아토피증 환자들이 피해야 할 나쁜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한 자극성의 조미료, 양념, 매운 음식, 소금, 설탕, 초콜릿 등 자극성의 음식은 염증을 유발하여 아토피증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유, 치즈 등의 유제품은 피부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글루텐이 많은 곡류인 밀가루, 파스타는 피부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음식인 갑각류, 게, 새우 등의 음식은 아토피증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아토피 환자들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도와주고 장 건강을 촉진하여 아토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귀리, 보리, 현미, 고구마, 녹차 등이 있습니다. 아토피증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나쁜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식습관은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아토피증 환자들은 자신의 체질과 증상에 따라 적절한 식습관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음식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와 알레르기 반응도 아토피증 증상을 악화시키므로 이러한 요인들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아토피의 원인과 치료법 그리고 아토피 환자들이 먹을 수 있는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나쁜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